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안과 최한뉘 원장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다양한 노화 현상을 겪는데요. 눈도 함께 나이가 들면서 가까운 것이 덜 보이게 되는 노안도 생기게 됩니다. 원래 근시가 있어서 항상 안경을 쓰시던 환자분들은 노안이 생기게 되면서 안경을 벗고 작은 글씨를 가까이서 보게 되고, 원래 눈이 좋았던 환자분들은 작은 글씨를 보기 위해서 글씨를 멀리 하거나 아니면 돋보기를 사용해서 이제 글씨를 읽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노안 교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노안의 모든 비밀은 수정체에 숨어 있는데, 이 수정체가 하는 주된 역할은 먼 거리, 가까운 거리에 초점을 조절해주는 역할입니다. 수정체는 태어날 때는 투명하고 말랑말랑하게 탄성이 좋은 조직이고, 멀리 볼 때는 수정체가 원래 날씬한 상태로 있다가 가까이 볼 때에는 수정체가 뚱뚱해지면서 가까이에 있는 곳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렇게 날씬한 수정체가 뚱뚱해지는 기능을 조절력이라고 합니다. 이 수정체도 마흔 살이 넘어가면서 몸과 함께 나이가 들게 됩니다. 말캉말캉한 탄성도가 좋던 수정체가 점차 딱딱해지면서 뚱뚱해지는 능력을 잃게 되는데, 이것이 노안의 원인이고 의학적으로는 수정체가 조절력을 잃었다 라고 표현합니다. 일단 가장 간단하게 노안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은 돋보기를 맞추거나 다초점 안경을 맞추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맞추었던 돋보기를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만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돋보기 도수를 바꾸는 주기가 점차 짧아지게 됩니다. 일 년 반 정도 전에 미국의 한 제약회사에서 노안을 치료하는 안약을 최초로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이 약의 성분은 필로칼핀으로 원래 안과에서 오랫동안 사용해오던 녹내장 안약 그리고 축동제를 주 성분으로 합니다. 이 필로칼핀은 약으로 수정체를 뚱뚱해지게 만들어 조절력을 향상시켜주고 홍채를 축동시켜서 시력의 선명도를 높여줌으로써 노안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정체의 조절력이 어느 정도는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제한적으로 효과가 있고 두통 등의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노안의 완벽한 치료는 아니고 초기 노안 환자들에서 노안 증상을 다소 개선해 줄 수 있는 안약입니다. 안경을 끼는 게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돋보기나 다초점 안경을 끼므로써 간단하게 노안을 해결할 수 있으나 안경에서 해방되고 싶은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가 라식, 라섹, 스마일 등의 레이저 시력 교정술을 이용한 방법이고, 두 번째가 나의 수정체를 제거하지 않고 노안을 교정할 수 있는 렌즈를 삽입하는 렌즈삽입술이 있고, 세 번째로 나의 수정체를 제거를 하고 다초점 또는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를 넣는 백내장 수술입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오십 대 환자분들도 안경을 벗기 위해서 라식, 라섹 등의 레이저 시력 교정술을 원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신데, 이십 대 건강한 조절력을 가진 환자들과는 수술의 방법이라든지 기대되는 시력의 향상 정도, 그리고 수술 만족도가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근시가 있는 환자분들에게 양쪽 눈 모두를 멀리 잘 보이게 수술을 하게 되면 안경 없이 멀리는 잘 보이게 되지만 이미 수정체 조절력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까운 것을 볼 때 불편한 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근시가 있던 환자분들은 평생을 가까운 건 매우 잘 보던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가까운 게 불편한 게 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근거리 불편감에 대해서 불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 오십 대 환자분들이 라식, 라섹 등의 레이저 시력 교정술로 안경을 벗기 위해서는 양쪽 눈을 살짝 짝눈을 만드는 방법으로 수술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한쪽 눈은 멀리 잘 보고 반대쪽 눈은 조금 가까이 잘 보이도록 시력을 조절하여 수술을 하는 방법이고, 이 주에서 두 달 정도까지는 짝눈을 적응하는 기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빛번짐과 안구건조증이 생기게 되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 시행한 라식, 라섹 수술보다 빛번짐의 정도가 조금 더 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절력이 조금 남아있는 나의 수정체를 보존하면서 수정체 앞에 렌즈를 삽입하는 렌즈 삽입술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맨 앞에 각막이 있고 눈 중간에 수정체가 있고 이 사이에 노안을 교정할 수 있는 렌즈를 삽입함으로써 노안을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렌즈 삽입술에 사용되는 렌즈는 초점거리가 한 곳인 단초점 렌즈를 사용합니다. 현재까지 시행되고 있는 렌즈 삽입술의 대상은 수정체 조절력이 건강한 이십, 삼십 대들이기 때문에 단초점 렌즈를 사용하였지만, 노안 증상이 시작된 사십 대 이후의 환자분들에게는 안경을 벗으면서도 근거리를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도록 광학적으로 초점거리를 늘려준 연속 초점 렌즈와 다초점 렌즈들이 출시되었고, 해외에서는 이미 이 렌즈들을 이용하여 수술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곧 케이에프디에이의 승인을 거쳐서 우리나라에서도 올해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아직은, 어, 내가 노안은 왔지만 백내장이 심하지 않거나 아니면 백내장이 오지 않은 환자분들에게, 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수정체의 조절력이 사라지고 수정체가 이렇게 노랗게 변하거나 하얗게 변하면서 백내장이 생겼을 때의 수술 방법입니다. 이때는 눈 안에 있는 나의 수정체를 제거를 하고 눈 안에 이 수정체의 역할을 대체해 줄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어떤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느냐에 따라서 가까운 거리를 어느 정도 잘 볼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되는데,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되면 가까운 거리를 볼 때 각각 거리에 맞는 알맞은 돋보기를 착용하셔야 하고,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되면 멀리에서부터 팔을 뻗은 정도 거리까지를 볼 수 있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되면 멀리에서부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근거리까지 안경 없이 볼 수 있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 시에 어떤 인공수정체를 선택할 것인지는 무조건 비싼 인공수정체가 좋은 것은 아니고 환자분의 직업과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하여 필요한 시력거리와 시력의 질에 따라 개개인에게 더 적합한 인공수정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전 영상들을 통하여 수차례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같은 노안이라도 환자의 연령, 시력 상태, 생활 방식에 따라 교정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전문적인 검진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수술 방법과 렌즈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조아에서는 다음번에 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